하트? 하트 좋지. 와, 사과나트 있네. 부럽다. 나도 받는 건데 안 들어가지고. 오레키 호타로? 어디서 들어봤는데? 아, 빙과 개구나. <laughs> 어디서 들어봤나 했다. 야, 빙과도 진짜 오래됐네. 키니나리마스. 이제 프로필이 저거면은 아 쉽지 않지. 저게 이제 위험 단계고 비상 단계는 카네키 켄. 얘 있으면 그냥 켄 위험 인물이야. 비상사건이야 얘 있으면. 갑자기 손가락을 꺾는다? 아 그러면 큰일 나지.
정말 폭죽은 어디서 살 수 있죠?
어... 오케이 여기까지.
아직 아니에요. 한 번 더.
어이 놈이 그냥 죽을라고. 누군 쇼이치 안 해본 줄 알아 이.
말이에요. 아름다운 선율이야.
조금만 조금만.
여기서
이렇게
한 번 더. 난 팬이야. 아름다운 선율이야.
두두두두두두.
한 번 더.
느려져라. 느려 느려져.
아름다운 선율이야. 역시
융점이 좀 안 맞았나? 한 발이 안 맞네.
현장은 자세히 좋죠.
아우 토파. 어우 씨. 여기 있으면 어쩔 건데.
차오르고 있어. 집중하고 있어. 아직 아니에요.
뽕. 어.
시간이에요. 선물을 다 세웠네요.
지금이니. 아.
같이 놀아요.
아 캐릭터가 이상하다니까 저거?
저 같이 놀아요. 아름다운
잘못됐어. 아우 뭘 쉽지. 어이 살짝 털리네? 아니야 이상해. 저렇게 만들었어.
하는 거죠?
천천히
다들 이러려고 여기 모인 건 아닐 텐데.
여기 여기 다 맞추긴 했거든?
천리길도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
혹시 안 될까? 까비?
칭찬이에요. 여기저기 왜 축제를 같이 하는 거죠?
팔 개길죠?
아직 아니에요.
어지럽죠? 어지럽죠? 개 아프죠? 파이팅 해봐야 되긴 한다. 탱이다. 개잘 지켜주네? 떡대 둘이?
축제를 틈타서 조금 더 같이 놀아요.
어? 불포 빠졌고.
더 놀고 싶어요.
이거 저 저 저 저 저.
예쁜 빛으로 밝혀줄게요. 여기저기
아, 저 못 잡나?
잠깐 기다려줘요. 지금부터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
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해내낼 수 있어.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하자.
아, 진짜. 어, 너무 열받아. 아, 진짜 할만했는데. 와, 왜 이렇게 아쉽냐, 너 오늘. 너무 아쉬운 판인데, 이거는? 나 진짜 나 때문에 졌는데? 그냥 이기는 건데, 와. 아, 카티아를 칼픽 해버렸어. 잠깐만, 잠깐만. 여러분, 저격 아야 애매한데? 오케이. 히스이. 히스이 싹 하자. 뭐야, 얘.
오, 자포들이 숨어 있는 걸? 전래.
하다다다다다다. 어.
업보를 끊는다.
음, 응용해볼게.
소용없어.
누군 쇼이치 안 해본 줄 알아.
브레이크.
좀 쫄리긴 했어. 나이스.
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어, 지는 줄 알았네.
역시
쫓을 수 있겠어?
알아요.
여기서 써주면
후회도 늦었어.
one two one two
그래다.
one two one two. 아, 이걸 못 잡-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그래다.
네. What the fuck.
아, 이곳도 무덤이라면 무덤이려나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까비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던질게.
죽음 가른다.
자, 천천히.
업보를 끊는다. 쫓을 수 있겠어?
One two. 지려버렸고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동물을 보는 것 같아요.
보인다. 너의 무빙이.
팬이에요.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.
아직.
천리길도 한 걸음
티케이 팔 뭐예요? 저희 사 분 게임 했는데?
좋아.
지렸네.
똑바로 서.
천천히. 더블로 쓴다. 어. 좋아. 누군 히스이 안 해본 줄 알아. 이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자취에서 배운 말이에요.
가볍게, 가볍게,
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
가볍게,
전에 미련 같은 거 다 의미
가볍, 여기.
이 색이 좋,
죽음 가른다.
아,
죽음 가른다.
아, 아, 이거 뭐, 어떻게 해야 될까?
이 색이 좋겠어.
와, 쟤 왜 이렇게 세냐?
업보를 끊는다. 쫓을 수 있겠어?
아, 왜 이렇게 세 얘네. 아으씨. 아, 너무 아쉬운데. 아, 내가 잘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이렇게 해줬는데. 아, 여기까지. 서약이 너프가 안 됐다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.
여기저기.
나이스. 오우씨.
한 번 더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잘 걸었다.
놀고 싶어요.
아, 근데 누구 또 왔네?
것 같네요.
조심해, 위클라인 박사야.
시간이 움직여요. 빨리 황홀합니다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사람 보기가 정말 힘들어지네요.
와, 너무 세.
한 번 더.
거짓말.
함께 축제를 즐겨요. 한 번 더. 예쁜 빛으로 밝혀줄게요.
아, 이길만 했나? 내가 잘했으면? 끼야궁이 없긴 했고 셀라가 세긴 하다. 어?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. 여기까지 하자. 거의 다 왔어 어차피. 많이 올렸어. 좋아 좋아. 일 등은 못했지만.